이번엔 워시 앤 드라이 세탁소입니다. 아, 이번에 1층을 먼저 살펴볼까요? 일단 맥주 한 잔 마셔주지 못하고 저 좀비가 가면은 붙어서 그럴 필요 없겠구나. 바로 숨어서 얘가 돌아가는 걸 기다립시다. 바로 돌아갈 거야. 제발 멈추지 말아줘. 부탁해. 그러면은 문을 닫아주고. 그래서 잠시만 기다렸다가 쟤는 혼자인 것 같으니까 그래서 처리합시다. 나는 파이터다! 죽어라. 지갑, 교환 시스템이 안 나와가지고 이런 지갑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얘도 들여보내서 죽이면 돼요. 일단은 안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웬만하면은 안쪽에서 잡아야 돼. 아, 안 보여. 자, 가시고. 아주 쉬워요. 이 좀비 두 마리 처리했으면은 자, 이제 천천히 위로 올라가 봅시다. 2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오! 타이밍 좋아요. 이러면은 곧바로 가서 패면 되죠. 자, 가시고. 여기는 문이 잠겨있기 때문에 2층은 바로 패도 상관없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사실 몰랐거든. 잠기는 줄. 그냥 보자마자 달려든 거라서 진짜 운이 좋았어요. 좀비가 한 마리 배경에 있네요. 배경 좀비 말고는 얘가 있고 하니까 그러면은 배경 좀비를 좀 끌어당깁시다. 이렇게 하면 오겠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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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패면 됩니다. 자, 컷.
자, 너도 가라. 응? 공격을 한 번을 안 하네? 아, 나야 편하지. 죽어. 아, 좀비가 건너편에 있긴 한데 걱정할 필요 없고요. 오, 걸릴 뻔했어요. 후. 이 좀비 끝으로 가면은 그때 처치합시다. 여기서 말고 여기에서 지금! 자, 컷! 휴! 하, 운이 좋았다. 자, 전부 다 열어주고요. 아니다. 나중을 위해서 혹시라도 또 올지도 모르니까 문은 되도록이면 닫아둡시다. 건너가고. 워시앤드라이 세탁소는 그냥 아주 깔끔하게 다 정리했네요. 아, 렌치. 아, 렌치? 아, 잠깐만. 술 필요한데? 아, 아니야. 그냥 렌치. 무기가 더 중요해. 무기가 훨씬 더 중요해. 자, 은신처로 갑시다. 아, 너무 쉬워요. 워시 앤 드라이 세탁소. 이번에는 미국, 93번 국도. 어? 잠깐, 위에도 털 수 있나? 뒤에도 털 수 있나? 설마? 아, 아니군. 그런 거는 없었네요. 이런 차량 전부 다 한 번씩은 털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여기 올 때는 무조건 lockpick과 절단기 두 개를 가져와야 됩니다. 좀비가 한 마리 있긴 한데 걱정할 거 없어요. 컷. 이렇게 잘 패면 되거든요. 뭐가 있으려나. 여기 국도는 그냥 거의 그냥 뭐라고 말해야 되나? 그냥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분명히 lockpick을 썼는데 왜 lockpick이 안 남아있지?
넣어두고요. 과자 넣어두고. 과자가 안 들어갔네? 아. 자. 네, 국도는 뛰어다녀도 상관이 없습니다. 실수로 여기서 점프했다가는 죽을 뻔했네. 왜냐? 좀비가 없거든요. 아, 이거 다 먹어야 돼. 앙앙앙. 왜냐? 얘 많이 주거든요. 의약품 버려. 불량식품 버려. 얘들 먹어야 돼. 일렉트로 기타. 와, 내구도에다가 소음 끝내주네. Lockpick 필요 없어. 얘는 뭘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한 번 더 와야겠네요. 너무 많아. 이렇게 많으면은 한 번 더 와야지. 치료 덕분에 체력이 다 찼네요. 많이 찼네.